안녕하세요. LH 집소식을 매일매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결로와 곰팡이 때문에 고민이시라면 해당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결로는 포화 수증기 압보다 현재의 수증기 압이 높아질 때 물체 표면에 물이 응결되어 맺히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주로 기온이 급격히 낮아지는 저녁, 새벽에 일어나며 계절적으로는 실내외 기온차가 심한 겨울에 일어납니다. 결로의 원인은 실내 습도가 높으면서 실내외 기온차가 높을 경우 실내 온도에 비해 내벽 온도가 낮아 내벽에 결로 현상이 생기기 쉬운데요. 단열재의 시공을 잘만 하면 결로 현상은 줄어드는데 부실 시공의 경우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결로 현상이 반복되다가 결국엔 곰팡이가 만개하기 쉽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곰팡이가 생긴 건축물은 구조적 문제이기 때문에 곰팡이를 제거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생기며 완전히 없앨 방법은 거의 없다고 보는데요. 신축 건축물의 경우에는 콘크리트 안에 약간의 수분을 머금고 있어 수분이 수증기가 되어 결로 현상이 생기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로를 방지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결로는 찬 음료를 담은 컵에 물방울이 맺히는 것과 같은 원리로 생기게 되는데요. 집 안보다 밖 온도가 훨씬 더 낮은 겨울철, 실내 공기에 포함된 습기가 벽 표면에 물방울이 되어 맺히는 현상입니다. 결로는 실내외의 큰 온도 차이와 실내 공기 중에 과다한 습기에 의해 발생하게 되는데요. 온도차가 크면 클수록 실내 습도가 높을수록 결로는 더 심하게 발생합니다. 결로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으로 창문을 활짝 열어서 환기하는 습관이 가장 중요하고요. 가습기 사용은 적당하게 하고 화분 등 식재도 너무 많이 놓지 않아야 합니다. 불필요한 짐을 줄이고 보관할 때는 벽과 살짝 떼어서 놓는 게 좋습니다. 환기는 오염된 집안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고 신선한 바깥 공기를 유입시키는 방법인데요. 최근 미세먼지 등으로 바깥 공기도 좋지는 않지만 장시간 동안 집안에 고여있는 공기는 훨씬 더 해롭습니다. 결로가 심한 발코니 또는 대피 공간의 문은 약 5cm 정도 상시 개방해 놓으시고 온도계, 습도계를 비치하셔서 실온 23도 이하, 습도 55% 이하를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임대주택에는 다양한 환기시설물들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발코니 ABS 환기구, 창호형 환기구, 세대 현관문 환기구 등이 있습니다. 발코니에 설치된 ABS 환기구는 겨울철에 일정한 개방 상태를 유지해서 자연적으로 환기가 되도록 하는데요. 단, 이상한파 등으로 동파가 우려되는 경우에는 환기구를 닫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창호에 설치된 창호형 환기구는 필요할 때만 개방해서 외부 공기가 유입되도록 하셔야 하는데요. 스위치나 레버 등의 그림이나 글씨로 열림과 닫힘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단지에 따라서 세대 현관문에도 환기구가 있는데요. 현관문 주위 결로를 예방하기 위해 세대 현관문 환기구를 활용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이상으로 LH 임대주택의 결로를 방지하기 위한 습관에 대해 알아봤고요. 해당 기능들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LH 집소식이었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